안녕하세요. 경기대학교 평생교육원 김향림 교수입니다. 저는 도지원 사업으로 치매예방 지도자 과정 강사 양성을 맡고 있습니다. 본 과정 중에서 강사로서 뛰어난 우리 홍미재 선생님을 이 기관에 추천하고자 합니다. 홍미재 선생님은 실기 수업의 전문가로서 이 기관에서 강의를 진행할 경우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 장담을 합니다. <laughs> 자, 홍미재 선생님을 모시고 오늘 시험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런데 홍미재 선생님께서는 수학 선생님도 하시고 아이디어도 많으시고 창의력이 톡톡 팡팡 뛰어나신 우리 홍미재 선생님이십니다. 우리 홍미재 선생님께서 겨울나무 해상을 수업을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네, 저 방금 김향임 교수님으로부터 소개받은 강사 홍미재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저희가 진행하는 과정이 뭘까요?
치매 예방이요.
네, 치매 예방이에요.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손 많이 쓰는 거요.
그렇죠. 손 운동 또.
머리
오, 맞아요. 어우, 우리 어르신 참 잘하시네. 손 운동과 그 다음에 뇌를 회전시키는 외국어 한마디씩 하는 것도 정말 좋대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간단하게 손 운동을 좀 하고 가셔야 되겠죠?
네.
제가 저 해외에서 한 15년을 살았어요. 근데 거기서는 한 손으로 10까지 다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손에 물건을 들고도 얼마예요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얼마라는 거를 금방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잠깐 가르쳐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셋, 넷, 다섯.
여기까지는 쉽죠?
네.
자, 그런 다음에 여섯은 요렇게. 여섯. 일곱은 다섯 개 하고 두 개니까 일곱.
아, 이게 다섯 개네요.
일곱. 그렇죠. 다섯 개 하고 두 개가 합쳐져서 일곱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여덟이에요. 그리고 아홉은 이렇게 구가 꼬부라진 요 모습을 구예요. 그리고 제일 저기 한 거 10.
아.
그러니까 한 손으로 물건을 들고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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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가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8, 9, 10.
8, 9,
자, 제가 중국에서 오래 살아가지고 중국어는 요만큼만 하는데 혹시 일본어 하실 수 있는 우리 어르신들 계신가요?
1, 2, 3,
네네. <laughs> 자, 그럼 일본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1,
2, 2, 3, 4, 5, 6, 7, 8, 9, 10.
와, 정말 잘하시네요. 그럼 이번엔 제가 중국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2, 2, 3, 4, 5, 6, 7,
7, 8, 8,
8, 8, 9, 10.
9,
자, 그러면 이번엔 또 간단하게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1, 2, 3. 근데 이거 말고 스페인어도 있어요. 자, uno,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ocho, nueve, diez.
Uno, cuatro, siete, ocho, nueve.
자, 이렇게 각 한 단어씩만 매일매일 하셔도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치매 예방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제가 할 수업은 겨울나무 회상하기예요. 자, 이거 뭘까요?
소나무요.
네, 눈이 한밤중에 눈이 소복소복 내려가지고 쌓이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간단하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자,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재료가 필요해요. 첫 번째, 검은 도화지. 자, 이거를 만져보면 어떤 느낌이 날까요?
까칠까칠해요.
그렇죠. 촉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펜. 그리고 붙이는 물감이나 본드. 그리고 자, 제일 중요한 그죠?
솜.
솜을 이렇게 만지면은 어떤 느낌이 날까요? 그죠? 폭신폭신해서 엄마 품에 이렇게 있는 그런 느낌도 들어요.
네.
저희 아들이 엄마 베개를 맨날 이렇게 안고 엄마 냄새 좋아 그랬는데 결국은 뭐예요? 그 안에 들은 솜이에요. 폭신폭신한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쓸 거예요. 요거는 구름처럼 폭신폭신해서 구름솜이라고 불러줘요. 그리고 이거는 눈을 표현하기 좋은 방울방울방울. 그래서 방울솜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제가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무는 보통 어디에 있을까요?
산에.
산에요.
그쵸. 언덕에 이렇게 있는 곳에 아니면 산에 많은 나무도 중요하지만은 한 그루에 이렇게 딱 서 있으면 어떤 느낌 들어요?
외롭고 쓸쓸해요.
외롭고 슬퍼요.
<laughs> 외롭고 쓸쓸해요?
네.
근데 거기에 눈이 소복이 쌓이면
아름답죠.
포근하죠.
그쵸. 포근한 그런 느낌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언덕을 먼저 간단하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이 언덕에 원하시는 나무를 소나무를 그리시든 참나무를 그리시든 어떤 나무를 그리셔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제가 소나무를 좋아해서 소나무 한 그루를 그려보겠습니다. 근데 소나무 모습은 어떻게 그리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간단하게 그려놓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물감을 이용해서, 물감을 잘 쓰시는 분은 물감을 쓰셔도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으면 네임펜이든 크레파스든 색연필이든 어떤 걸 이용하셔서 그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겨울나무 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쓸쓸해요.
추워요.
춥고 쓸쓸해요.
쓸쓸해요?
추워요.
근데 겨울에 이 나무가 다 이 나뭇잎을 떨구지 않으면은 어때요?
겨울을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살아갈 수가 없어요.
새싹을 못.
그래서 미련 없이 떨구는 그런 지혜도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게 소나무기 때문에 초록색 약간의 나뭇잎이 좀 필요해요. 자, 이렇게 하고. 그럼 나뭇잎 위에 뭐가 쌓여야 될까요?
눈이요.
그렇죠. 겨울이라 눈이에요. 근데 한 가지 팁이 있어요. 멀리 보이는 그냥 나무 말고 나무 가지만 있는데 솜을 붙이신 다음에 그리시면은 솜에 여러 가지 색깔이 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나뭇잎이나 이런 것들은 먼저 그려주시고 그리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언덕에 작은 나무들도 조금씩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아, 저건 좀 멀리 있구나, 요건 좀 가까이 있구나, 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솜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내리는 눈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나요? 어르신들은?
어렸을 때 추억.
콩콩한 생각이 들어요.
어렸을 때 추억. 어떤 추억?
아기 때는 눈이 오면 막 뛰어놀고 부모님이랑
눈섬이요.
눈사람이요.
눈사람 만들고.
뛰어놀았는데 나이 들어서는 아유, 저 질척거리고 차는 어떻게 올 것이며 오늘 꽤나 힘들겠구나라는 걱정부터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렸을 때는 저는 집이 언덕에 있어가지고 비료푸대에다가 지푸라기 넣고 엄청 탔어요. 근데 그때는 부딪혀서 넘어져도 다치질 않았는데 지금은 얼음판에만 넘어져도 어떻게 돼요?
맞아요. 부러져요. 뼈 부러져요.
그죠? 그래가지고 조심들 하셔야 돼요. 눈은 추억이긴 하지만은 어때요?
다쳐.
다쳐요. 그러니까 자, 나무 위에다가 본드를 좀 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건 무슨 솜이라 그랬죠?
방울솜.
네, 방울솜으로 방울방울방울 하고 조금씩 올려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눈이 좀 쌓인 그 느낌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언덕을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언덕에는 방울방울 하면 어떻게 돼요?
쌓인 눈이 안 되지.
그죠? 쌓인 느낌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펼 수 있는 구름솜으로.
구름솜.
근데 이거는 붙이기가 정말 쉬워요. 본드로 안 하시고 그냥 풀로 풀칠을 해 놓으신 다음에 붙여주셔도 잘 붙어요.
어,
얘는. 어르신들은 본드 쓰시기가 안 좋으니까 해가지고 폭신폭신한 데는 좀 더 두껍게, 아니면 조금 덜 쌓인 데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서 얇게 해가지고 붙여주시면 돼요.
방울솜은 그럼 풀이 잘 안 붙어요?
하나하나 하니까 풀 붙이시기가 조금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방울솜 같은 경우는 본드를 이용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구름솜 같은 경우는 얘가 서로 서로 이렇게 잡아주는 힘이 있어서 붙이셔도 떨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자, 아침에 이렇게 자다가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바깥이 하얀 눈이 덮이면 어때요?
좋아요. 깨끗하고 마음까지 깨끗해져요.
그죠. 마음까지 깨끗해지고 정갈해지고 예전에 자, 우리 거기다가 이렇게 나가가지고 발자국을 하나 딱 찍으면은 그렇죠.
꽃 모양을 만들어요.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서 꽃 모양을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콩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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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맞아요.
발자국을 만들어.
아기 발자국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밤새 눈이 와야 되니까 하늘에서 내리는 눈도 있어야 되겠죠.
눈이 내려야죠.
근데 그 내리는 눈은 작은 걸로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본드를 쓰시는 게 좋아요. 자, 하나 원하시는 데다가 이렇게 해놓고 갖다 올려주시면 돼요. 근데 자, 보세요. 요걸로만 표현해도 네, 눈이 돼요.
아, 예뻐요.
근데 여기다가 요거를 갖다가 하나씩 하나씩 더 이렇게 올려주셔도
혹시 방울솜은 안 써요?
이게 방울솜이에요. 방울솜이고 밑에 저기 눈을 쌓이게 만든 거는 구름솜이라고 해요.
네.
뿅뿅 이렇게 방울나무가 됐어요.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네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해놓으시면은 누르시면은 또 느낌이 달라요. 만져보는 느낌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눌러진 상태에서 이렇게 만지시는 느낌하고 전혀 느낌이 다르니까 이것도 해보시고 저것도 해보시고 하셔가지고 자기가 원하시는 걸로 하셔도 돼요. 자, 우리 강민정 어르신, 눈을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네. 포근하고 예전에 삼촌이랑 눈싸움했던 생각 나요.
아, 그러셨어요?
그때 추억이 나요.
아유, 좋으시겠어요.
네.
자, 우리 김홍남 어르신.
네.
네, 어떤 추억을 가지고 계신가요?
우리 남자 친구한테 눈 던진 생각나요.
우와.
그것도 속에다 연탄재 집어넣고 했어요.
아유, 그건 불법인데.
아프셨겠다, 맞으신 분.
얄미워서요.
아, 그러셨구나. 근데 그 남자친구분 지금도 연락하세요?
뭐 못 봤슈 갔는지. <laughs>
<laughs> 그러셨구나. 자, 눈에는 여러 가지 추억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네.
우리가 회상작용을 통해서 치매도 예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때요? 다른 여러 가지 연상작용을 통해서도 치매도 예방하고, 그러나 대신 움직이실 때는 항상 조심조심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미끄러지지 않게 신발도 잘 갖춰 신으시고 옷도 잘 입고 눈 올 때는 조심조심 다니셔야 합니다. 아셨겠어요?
네.
네. 자, 오늘은 이것으로서 눈 내리는 겨울나무의 풍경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홍미재였습니다.
우리 홍미재 선생님께서는 자, 그 능력을 충분히 현장에서 어르신들 대상으로 해서 충분히 그 능력을 마음껏 효과를 어르신들에게 치매 예방 효과를 많이 보면서 그렇게 수업을 잘 진행하시는 우리 선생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강사 섭외는 경기대학교 평생교육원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금.